육십 세 이후에 활력을 깨우는 비결이 지금 당장 당신의 주방에 숨겨져 있고 그 비용이 커피 한 잔보다 저렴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마법 같은 해결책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의 생물학적 기능을 재가동하는 방법입니다. 만약 당신이 남성으로서 예전 같지 않은 에너지, 느려진 혈액순환, 혹은 잠자리에서의 자신감이 점차 사그라드는 것을 느끼고 있다면 이 메시지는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저는 한수진 박사입니다. 저는 너무나 많은 남성이 그저 올바른 방식으로 혈류와 호르몬을 지원해주기만 하면 됨에도 불구하고 속수무책으로 늙어가는 현실에 체념하는 모습을 보아왔습니다. 오늘 저는 정향을 단순히 요리 재료가 아니라 남성 건강을 위한 강력한 도구로 사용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 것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정향을 잘못 준비해서 그 효능을 자신도 모르게 쓰레기통에 버리고 있습니다. 올바른 공식을 공개하기 전에 친구처럼 진솔해져 봅시다. 최근 들어 잠을 잘 잤는데도 아침에 일어날 때 연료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네 라고 써주세요. 오늘 누가 정말로 자신의 힘을 되찾을 준비가 되었는지 알고 싶습니다. 이 음료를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리기 전에 아주 근본적인 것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천연요법이든 약물이든 그 어떤 처방도 듣지 않을 것입니다. 수년 동안 관련 산업계는 육십 세 이후 남성 활력이 떨어지는 이유가 오로지 테스토스테론 때문이라는 생각만을 주입해왔습니다. 당신의 연료 탱크가 비었다고 말이죠. 하지만 의사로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제 환자들에게 문제는 연료 탱크가 빈 것이 아니라 엔진이 더러워진 것입니다. 남성이 일상의 에너지와 친밀함 속에서 온전하게 기능하기 위해서는 제가 활력의 삼각형이라 부르는 것에 의존해야 합니다. 이 삼각형은 완벽하게 연결되어야 하는 세 개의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혈관계로 산소와 혈액을 필요한 곳으로 운반하는 파이프라인입니다. 둘째는 신경계로 뇌에서 몸 전체로 신호를 보내는 전기 배선입니다. 셋째는 호르몬으로 모든 것을 가동하는 연료입니다. 노화의 진짜 문제는 당신의 몸이 작동법을 잊어버린 것이 아니라 어딘가 막힘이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수십 년이 흐르면서 산화 스트레스와 미세염증이라는 것이 당신의 파이프라인에 녹처럼 작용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동맥은 마치 햇볕 아래 방치되어 딱딱해진 낡은 호스처럼 경직됩니다.
이렇게 되면 혈액이 필요한 압력으로 흐르지 못하고 혈액이 제대로 도달하지 않으면 전기 배선인 신경들이 충분한 산소를 공급받지 못해 신호가 약해집니다. 깜빡이는 전구처럼 말이죠. 세상의 모든 테스토스테론을 다 가지고 있어도 파이프가 굳어있고 배선이 신호를 전달하지 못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바로 여기서 정향이 게임의 판도를 바꿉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정향은 자극제가 아닙니다. 에너지 음료나 어떤 푸른 알약처럼 심장을 억지로 빨리 뛰게 만드는 인위적인 가속 페달이 아닙니다. 정향차를 심층 관리제라고 생각하세요. 활성 성분 덕분에 이 생물학적 녹을 녹여내는 역할을 합니다. 정향의 임무는 당신의 동맥벽에 생긴 염증을 가라앉혀 자연스러운 유연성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문을 억지로 여는 것이 아니라 경첩에 기름을 쳐서 이십 년 전처럼 문이 부드럽게 저절로 열릴 수 있게 만드는 것이죠. 시스템을 청소하면 연료는 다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정확한 분자에 대해 현대과학이 무엇이라 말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환자가 제게 회의적으로 묻습니다. 한수진 박사님, 어떻게 작고 마른 향신료가 많은 약으로도 안 된 일을 해낼 수 있나요? 정답은 마법이 아니라 순수 생화학입니다. 이 차를 마실 때 당신의 세포 안에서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 이야기의 첫 번째 주인공은 유제놀이라 불리는 휘발성 화합물입니다. 아마 유제놀의 강렬한 향은 알고 계시겠지만 몸 안에서 그것은 강력한 천연 혈관 확장제 역할을 합니다. 아까 말한 딱딱한 파이프를 기억하시나요? 임상 연구에 따르면 유제놀은 혈관의 내벽인 내피를 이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내피가 이완되면 동맥이 확장됩니다. 마치 좁은 빨대로 숨을 쉬다가 가슴 가득 깊은 숨을 들이마시는 것과 같죠. 이는 산소가 몸의 말단 부위와 가장 중요하게는 골반 부위로 자유롭게 이동하게 합니다. 남성이 기능과 자신감을 되찾기 위해서는 혈액이 장애물 없이 그곳에 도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유제놀은 녹슨 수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하지만 길을 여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호르몬 공장을 수리해야 하죠. 여기서 망간이 등장합니다. 정향은 지구상에서 망간이 가장 밀집된 원천 중 하나입니다. 많은 남성이 테스토스테론 영양제에 거금을 쓰지만 정작 몸 안에 이미 공장이 있고 일꾼이 부족하다는 사실은 무시합니다. 망간은 나중에 말씀드릴 음식에서 얻을 아연과 함께 필수적인 보조인자입니다. 그들은 내인성 테스토스테론 생산을 담당하는 효소를 활성화합니다.
인공 호르몬을 주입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몸이 스스로 연료를 다시 만들 수 있도록 도구를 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 세 이상 남성에게 매우 중요한 전립선입니다. 당신의 휴식과 정력을 위협하는 조용한 적은 전립선의 만성염증입니다. 이 샘이 부어오르면 요도를 압박하고 주변 신경을 차단합니다. 그 결과 밤마다 화장실에 세 번씩 가야 하는 불편함과 지속적인 압박감을 느끼게 되죠. 정향의 페놀 화합물은 내부 부기를 줄이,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특정 항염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립선을 달래어 숨을 쉬게 해주는 연고라고 생각하세요. 이 조합의 결과는 생물학적 시너지입니다. 유제놀은 길을 열고 순환, 망간은 엔진을 재가동하며 호르몬, 항염 성분은 압박을 제거합니다. 전립선. 이 세 가지 요소가 밤마다 함께 작용하면 전립선이 편안해져서 잠을 잘 잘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몸이 그 깊은 수면을 이용해 활력을 회복하고 재충전하게 됩니다. 왜 그래야 하는지 이해하셨으니 이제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처음에 경고했듯이 만약 당신이 준비 과정에서 가장 흔한 실수를 범한다면 이 모든 유제놀은 당신의 잔에 닿기도 전에 공기 중으로 증발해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중요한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여기서 구십 퍼센트의 남성이 실패하며 저는 그것을 볼 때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많은 환자가 제 진료실에 와서 말합니다. 박사님, 정향을 시도해봤는데 아무 느낌이 없었어요. 오히려 속만 쓰리던데요. 어떻게 준비했는지 물어보면 예외 없이 다음 세 가지 치명적인 실수 중 하나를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것만 바로잡아도 하늘과 땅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첫 번째 실수, 보물을 놓치는 것, 즉 뚜껑을 열고 끓이는 것입니다. 사소한 디테일 같지만 기초 화학입니다. 유제놀에 대해 제가 했던 말을 기억하세요. 그것은 휘발성 오일입니다. 휘발성이란 열을 받자마자 가스로 변해 도망가고 싶어 한다는 뜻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정향을 물에 던져 넣고 불을 킨 뒤 뚜껑을 열어둔 채 휴대폰을 봅니다. 주방을 가득 채우는 그 풍부하고 향기로운 증기가 보이시나요? 안타깝게도 그것은 당신의 약이 창밖으로 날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뚜껑 없이 끓이면 잔에 남는 것은 나무 맛이 나는 갈색 물일 뿐 당신의 혈관이 필요로 하는 활성 성분은 없습니다. 당신은 치료용 추출물이 아니라 향만 입힌 차를 마시고 있는 셈입니다. 황금률은 처음부터 끝까지 뚜껑을 덮는 것입니다.
증기가 빠져나가지 않게 하세요. 두 번째 실수, 잘못된 타이밍, 즉 자기 직전에 마시는 것입니다. 정향은 혈관을 이완시키기도 하지만 대사를 촉진하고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 침대에 눕기 십 분 전에 뜨거운 차 한 잔을 마시면 새벽 두 시에 눈을 똘망똘망하게 뜨고 천장을 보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당신의 몸은 그 내부의 열기를 휴식이 아닌 활동의 신호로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완벽한 시간대는 자기 열일 시간 전입니다. 이렇게 하면 몸이 영양, 영양분을 흡수하고 초기 에너지를 대사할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며 머리가 베개에 닿을 때는 진정 및 회복 효과만 남게 됩니다. 세 번째 실수, 많을수록 좋다는 함정, 즉 가루나 에센셜 오일을 쓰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이 좋으면 열 배 더 좋다고 믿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정향의 경우 그것은 위험합니다. 에센셜 오일을 물에 직접 타서 드시는 분들을 보았는데 제발 그러지 마세요. 에센셜 오일은 매우 부식성이 강해 식도와 위 내벽을 태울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찬장에 몇 달씩 묵혀둔 정향 가루를 씁니다. 가루는 이미 오일이 거의 다 빠져나갔고 산화되기 쉽습니다. 또한 가루는 걸러내기 어렵고 위 점막을 자극합니다. 항상 통정향을 사용하세요. 그것은 자연이 당신이 뜨거운 물로 해방시키기 전까지 오일을 보호하도록 설계한 완벽한 캡슐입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혹시 정향이 몸에 좋다고 해서 생으로 씹어 먹거나 너무 진하게 우린 차를 마셨다가 갑자기 입안이나 명치에 불이 난 것처럼 화끈거림을 느끼신 분 계신가요? 그 불편한 열감은 몸이 당신에게 너무 과하다라고 보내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런 일이 있었는지 혹은 정확한 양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는지 적어주시면 제가 직접 읽고 답변해드려 사고가 나지 않도록 돕겠습니다. 이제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알았으니 전략에 대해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단순히 차를 마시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낮 동안 적절한 조력자들과 조합해야 합니다. 잠깐만요. 차를 만들러 주방으로 달려가기 전에 평범한 결과에 그치는 남성과 완전히 건강을 혁신하는 남성을 가르는 비밀을 공유해야 합니다. 정향차는 훌륭하지만 그 자체로 마법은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정향은 시동을 거는 불꽃이자 엔진을 켜는 열쇠입니다. 하지만 연료 탱크가 비어 있다면 열쇠를 돌리는 게 무슨 소용일까요? 엔진이 정말로 포효하게 하려면 고품질의 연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십사 시간 보호 서클이라 부르는 것을 설계했습니다.
밤의 정향차와 낮의 특정 음식 두 가지를 결합하면 당신의 몸 안에 멈출 수 없는 화학적 시너지가 만들어집니다. 아침의 첫 번째 조력자, 전립선의 수호자입니다. 오전 중간쯤에 호박씨를 한 줌 드세요. 왜일까요? 정향이 망간을 공급하는 동안 호박씨는 아연의 가장 풍부한 천연 공급원이기 때문입니다. 아연은 남성 건강을 위한 제일의 미네랄입니다. 당신의 전립선은 정상 크기를 유지하고 밤에 당신을 깨우는 염증을 피하기 위해 아연을 간절히 필요로 합니다. 게다가 아연은 테스토스테론의 근본적인 원료입니다. 낮 동안 호박씨가 시스템에 영양을 공급하고 보호하여 터를 닦아두면 밤에 정향차가 방해받지 않고 회복 작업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점심의 두 번째 조력자, 흐름의 촉진자입니다. 점심에는 수박 한 조각이나 비트가 들어간 샐러드를 곁들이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기에는 놀라운 과학이 숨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천연 질산염과 시트룰린이 풍부합니다. 이를 먹으면 몸에서 산화질소로 변환됩니다. 산화질소는 당신의 혈관 고속도로를 활짝 열어주는 분자입니다. 이제 조합의 묘미를 보세요. 점심에 수박이나 비트를 먹어 산화질소 수치를 높여두면 오후 내내 혈관이 이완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리고 밤에 유제놀이 들어간 정향차를 마시는 것이죠. 정향의 유제놀은 이미 산화질소에 의해 준비된 혈관에 작용하여 혈관 확장 효과를 증폭시키고 밤새도록 지속시킵니다. 마치 이어달리기 같습니다. 음식이 바톤을 정향에게 넘겨주어 순환이 결코 떨어지지 않게 보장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이십사 시간 내내 보호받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당신은 단순히 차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임상 전략을 실행하는 것입니다. 오전에는 구조와 전립선을 위한 아연, 오후에는 흐름을 위한 산화질소, 밤에는 회복과 휴식을 위한 유제놀과 항산화제. 이것이 바로 육십오 세 남성이 사십오 세의 활력을 느끼게 만드는 스마트한 영양 섭취법입니다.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분자를 적절한 시간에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제 연료와 불꽃을 모두 갖췄으니 완벽한 차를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릴 차례입니다. 다음 단계에서 연금술이 일어나니 집중하세요. 이유를 이해하고 식단 전략까지 세웠으니 이제 제 실험실이자 여러분의 주방으로 가봅시다. 지금 이 순간 마음가짐을 바꾸셨으면 합니다. 우리는 그냥 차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차는 끓일 수 있죠. 우리가 할 일은 제어된 식물학적 추출입니다. 일반 차와 약용 추출물의 차이는 온도, 시간, 그리고 증기, 차단이라는 세 가지 요소에 달려 있습니다.
이 프로토콜을 단계별로 따르세요. 임의로 바꾸지 마세요. 정밀함이 의학의 핵심입니다. 일 단계 선택과 용량입니다. 정확히 오 알의 통정향이 필요합니다. 삼 알도 십 알도 아닙니다. 오 알이 제가 권장하는 안전한 표준 시작 용량입니다. 전문가의 작은 팁을 드리자면 넣기 전에 정향을 살펴보세요. 윗부분에 둥근 머리가 달려있는지 확인하세요. 거기에 에센셜 오일의 대부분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줄기만 있다면 효능은 떨어집니다. 물은 표준 한 컵 분량인 이백 밀리리터가 필요합니다. 가능하면 정수된 물을 사용하세요. 물이 정향을 흡수하기를 원하지 정향이 수돗물의 염소와 싸우기를 원치 않으니까요. 이 단계 제어된 끓이기와 뚜껑의 법칙입니다. 작은 냄비에 물과 정향을 넣고 불을 켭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는 정확한 순간에 불을 최소로 줄이세요. 화산 폭발 같은 끓음이 아니라 게으른 거품이 일어나는 부드러운 끓음을 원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절대 타협할 수 없는 단계가 옵니다. 즉시 뚜껑을 덮으세요. 뚜껑이 없다면 접시라도 써서 그 냄비를 막으세요. 그 상태로 정확히 십 분간 약하게 끓입니다. 이 시간 동안 열이 정향의 세포 구조를 깨뜨려 유제놀을 방출합니다. 확인해 보려고 뚜껑을 들면 약 성분이 빠져나갑니다. 과정을 믿고 닫아두세요. 삼 단계 침출, 즉 두 시간의 비밀입니다. 십 분이 지나면 불을 끄세요. 하지만 이것이 치명적으로 중요합니다. 아직 뚜껑을 열지 마세요. 아직 따르지 마세요. 여기서 진짜 마법이 일어납니다. 불을 끈 채로 뚜껑을 덮고 두 시간 동안 그대로 두어야 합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요? 물이 천천히 식는 동안 역삼투라 불리는 과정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증기로 방출되었던 오일들이 뚜껑에 맺혀 다시 물로 떨어지고 액체는 단순히 끓이는 것만으로는 얻을 수 없던 더 깊은 화합물들을 추출해냅니다. 물이 거의 투명한 상태에서 꿀물이나 위스키 같은 짙은 황금빛 호박색으로 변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색깔이 바로 유젠놀이 존재한다는 시각적 신호입니다. 사 단계 여과와 섭취입니다. 두 시간이 지나면 물은 실온이거나 미지근할 것입니다. 이제 즐겨 쓰는 잔에 걸러내세요. 마시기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 식사 후 출리알 이 시간 사이 혹은 잠들기 약 두 시간 전입니다. 왜 이 시간일까요? 첫째, 저녁 식사에 소화액을 희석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둘째, 육십 세 이상 남성에게 매우 중요한데 눈을 감기 직전에 마시면 방광 때문에 새벽 세 시, 세 시에 잠을 깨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시간 전에 마시면 몸이 영양분을 흡수하고 남은 액체를 배출할 시간을 갖게 되어 방해받지 않는 휴식을 보장합니다. 천천히 마시며 그 약간 매콤하고 나무향이 나는 맛을 음미하세요. 설탕은 넣지 마세요. 맛이 필요하다면 레몬 껍질 한 조각이나 시나몬 스틱은 괜찮지만 설탕은 우리가 해결하려는 바로 그 염증을 유발합니다. 이것을 당신만의 성스러운 시간으로 만드세요. 마시는 동안 숨을 들이쉬세요. 당신은 지금 몸의 모든 세포에 회복 지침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론과 과학도 필요하지만 여러분 중 많은 분이 이준호 씨와 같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준호 씨는 제 환자이자 육십사 세에 은퇴한 엔지니어입니다. 제가 그를 언급하는 이유는 제가 만난 사람 중 가장 회의적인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훌륭한 엔지니어답게 준호 씨는 할머니들의 민간요법이나 기적 같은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데이터, 숫자, 그리고 논리만을 믿었죠. 몇 달 전 저를 찾아왔을 때 그는 마법 같은 처방을 원한 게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몸이 꺼져가는 이유에 대한 논리적인 설명을 원했습니다. 그의 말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그는 자리에 앉아 자신의 손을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한수진 박사님, 제 손발은 여름에도 항상 얼음장 같습니다. 하지만 신체적인 추위보다 더 나쁜 건 제가 제 집에서 마치 유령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아내가 곁에 있지만 이제 아내에게 다가갈 에너지도 자신감도 없습니다. 제 남성성이 녹슬어버린 것 같아 투명 인간이 된 기분이에요. 준호 씨는 심각한 질병이 있었던 게 아니라 단지 시스템이 정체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제안을 하나 했습니다. 이것에 믿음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엔지니어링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세요. 삼천십 일 동안 파이프를 청소하고 엔진을 재가동해 보는 겁니다. 그의 루틴은 오늘 우리가 배운 것처럼 엄격했습니다. 아침에는 아연을 위한 호박씨 한 줌, 오후, 오후에는 근육 펌프를 활성화하기 위한 이십 분간의 가벼운 산책, 밤에는 뚜껑을 닫은 정향 추출차. 첫 이 주 동안 준호 씨는 별다른 큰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저 잠이 좀 더 깊이 든다는 정도였죠. 하지만 저는 계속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생물학적 변화에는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모든 것이 변한 건 사 째, 사 주째였습니다. 준호 씨가 진료실에 들어왔을 때 저는 물어볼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의 자세부터 달랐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있었죠. 그는 말했습니다.
박사님, 제가 이십 대 청년이 된 건 아니고 그럴 생각도 없습니다. 하지만 지난 주말 수년 만에 처음으로 제 손이 따뜻해졌습니다. 늘 느끼던 피로 대신 진짜 에너지와 함께 잠에서 깨어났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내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저 제 몸이 제가 부를 때 응답해준 것뿐입니다. 준호 씨는 성능보다 더 소중한 것, 즉 자신의 존재감을 되찾았습니다. 더 이상 투명 인간이 아니게 된 것이죠. 푸른 알약 없이 오로지 규율과 자연의 힘으로 해냈습니다. 준호 씨의 이야기는 당신에게 기적이 필요한 게 아니라 꾸준함이 필요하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몸은 치유되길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저 올바른 도구를 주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당신은 이 일을 삼십 일 동안 해낼 엔지니어와 같은 규율이 있습니까? 만약 대답이 네라면 다시 당신의 자리를 되찾겠다는 이 도전을 시작하기로 결심했다면 댓글에 백이라는 숫자를 써주세요. 백이라는 숫자는 당신의 백 퍼센트 약속을 상징합니다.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에게 하는 공개적인 약속으로 하세요. 오늘 얼마나 많은 용감한 남성분이 계시는지 보고 싶습니다. 동료 여러분, 우리는 이 영상에서 먼 길을 왔습니다. 화학, 호르몬, 그리고 의식에 관해 이야기했죠. 하지만 현대의학에서 우리가 흔히 잊고니 잊고 지내는 진실 하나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육십 세 이후의 건강은 유전적 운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룻밤 사이에 사십 년의 나쁜 습관을 지워버릴 마법의 알약을 찾는 문제도 아닙니다. 진정한 건강은 올바른 작은 결정들의 고요한 축적입니다. 술 대신 정향차를 준비하기로 결정한 밤마다, 소파에 앉아있는 대신 호박씨를 먹고 산책하기로 결정한 아침마다 당신은 노년이라는 요새에 벽돌 한 장을 더 쌓고 있는 것입니다. 작은 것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오늘 배의 키를 일 도만 바꿔도 한 달 뒤의 목적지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치명적인 안전수칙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가로서 제 책임은 당신을 동기부여하는 것뿐만 아니라 보호하는 것입니다. 정향은 효과가 강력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존중해야 합니다. 유제놀은 순환을 개선하기 위해 혈액을 묽게 만드는 천연 특성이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와파린, 헤파린 등 처방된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거나 곧 수술이 예정되어 있다면 이 습관을 들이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이 영상을 의사에게 보여주고 당신의 계획을 말하세요. 천연의학상과 현대의학은 조력자가 될 수 있지만 항상 서로 소통해야 합니다. 주민등록상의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합니다. 진짜 나이는 당신의 동맥의 나이와 당신의 정신이 가진 젊음입니다. 저는 사십 세의 노인을 보았고 칠십 세의 청년을 보았습니다.
차이는 당신을 인생으로 데려다주는 이 기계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있습니다. 혈관이 깨끗하고 마음이 확고하다면 남자임을 느끼고 유능함을 느끼고 인생을 강렬하게 즐기는데 유통기한이란 없습니다. 오늘 당신은 도구와 지식을 모두 얻었습니다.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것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이 영상이 가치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멀리 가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대부분의 남성이 무시하는 또 다른 핵심 기둥인 깊은 수면과 테스토스테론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당신의 호르몬을 두 배로 늘리기 위해 어떻게 잠을 자야 하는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을 켜주세요. 저는 한수진 박사였습니다. 당신의 가장 멋진 모습을 되찾기에 결코 늦은 때란 없음을 기억하세요. 안녕히 주무시고 건강하세요.